캐빈 팩토리 코퍼레이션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캐빈 팩토리는 영화 및 테마파크 산업용으로 최고의 초현실적 공포의 오두막을 제작한다는 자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부로 당사의 오두막 검사관이 되신 것을 축하드립니다. 최근 일부 오두막에 귀신이 들려있다는 허위 주장으로 법적 분쟁이 발생함에 따라 이용자의 안전을 보장하기 위해 모든 오두막을 의무적으로 점검하게 되었습니다. 제기된 주장은 전혀 사실이 아니며 당사의 잘못으로 판명된 심각한 이상 사례는 단 한 건도 없었다는 점을 강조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아주 철저하고 전문적으로 오두막 검사를 수행하시리라 믿습니다. 캐빈 팩토리 코퍼레이션 가족 일동이 응원합니다. 오두막 검사관이 된 첫날을 멋지게 보내시기 바랍니다. 이 엘리베이터에 탑승함으로써 귀하는 사전 통지 없이 갱신될 수 있는 계약의 모든 약관에 동의하는 것입니다.
스피커에서 흘러나오는 일련의 황당한 사건들이 거울에 비춰진 늙고 초라한 자신에게도 말년에 번듯한 직장을 마련해 주었음에 복잡미묘한 감정을 느끼는 그 순간 어느새 엘리베이터 문이 열리며 한 여성이 오두막 검사실에 당도합니다. 그녀에게 주어진 일은 간단했습니다. 오두막을 둘러보며 귀신 들린 징후가 보인다면 왼쪽에 빨간색 버튼을, 안전하다면 오른쪽에 녹색 버튼을 누르고 하루에 8개의 오두막 검수에 성공하면 되는 것이었죠. 그렇게 안내문을 숙지하고 있을 때쯤 어느새 첫 번째 오두막이 컨베이어 벨트를 통해 그녀의 눈앞에 도착했습니다. 빠르게 오늘의 할당량을 채우려 오두막 계단을 밟고 올라가는 그 순간, 주변의 환경이 갑작스레 바뀌는 현상에 놀란 그녀는 발걸음을 주춤하게 되는데요. 하지만 이내 세계 최고의 테마용 오두막 제작 회사인 캐빈 팩토리 코퍼레이션의 기술력이라 치부하며 숨을 고른 뒤 그녀는 문고리를 열어젖히기 시작했습니다. 오두막 안에 들어오자 그 안은 상당히 어둡고 오싹한 분위기를 띠고 있었지만 산전수전 다 겪은 어른답게 그녀는 재빠르게 검사를 시작했습니다. 우선 안내문에 조금이라도 움직인다면 귀신 들린 것으로 간주한다는 문구를 기억해 가장 먼저 오른편에 눈길을 끄는 여성의 초상화를 살펴보고 맞은편에 인상을 쓰며 식탁에 앉아있는 중년 남성과 계단을 올라가 보자기를 뒤집어 쓰고 있는 한 소년의 모습을 한 밀랍 인형까지 확인을 마쳤죠. 어딘가 불편하고 소름 끼치는 것들 투성이었지만 그 어떤 움직임도 없을 뿐더러 초현실적인 공포를 테마로 한 오두막이기에 그녀는 문을 나와 제어판 앞에서 정상 판정을 뜻하는 녹색 버튼을 눌렀습니다.
검수가 통과되었다는 경쾌한 소리와 함께 자신감이 붙은 그녀는 계속해서 밀려오는 오두막을 검사하기 시작하는데요. 새로운 여성과 소녀의 밀랍 인형이 추가된다던가 보자기를 걷어내고 TV를 보고 있는 아이 인형, 어딘가 사악한 미소를 짓고 있는 여성의 사진부터 모든 게 뒤집혀 있는 오두막, 그리고 심지어 귀여운 인형들로 가득 차 있는 오두막까지. 매번 새로운 오두막을 경험하였지만 모두 움직임 따위는 없었고 진부함을 타파하기 위한 다양한 버전이라 생각하며 순조롭게 검사를 진행하고 있을 때쯤 새로운 오두막 안에서 라디오 소리가 들리기 시작합니다.
산속 외딴 오두막에서 일가족이 산채로 불타버린 잔혹한 화재가 발생했습니다. 일요일 저녁 두 구의 시신이 소각된 채 발견된 것은 엄청난 연기를 목격한 세 등산객이 119에 신고한 이후였습니다. 몇 분 후 구급대원들이 도착했을 때에도 불길은 여전히 타오르고 있었다고 합니다. 취재원에 따르면 이 오두막에는 어머니, 아버지, 자녀 둘의 일가족이 거주하고 있었습니다. 경찰은 현장에서 발견된 두 시신에서 부모의 신원을 확인했습니다. 두 자녀인 10세 소녀와 6세 남동생은 아직 주변 지역에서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소방서장은 수색 작업을 이어갈 것이라고 발표했으며 아이들이 생존한 상태로 발견되기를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부모가 오두막에 갇히게 된 경위는 여전히 불분명합니다. 그러나 경찰은 화재의 의도성을 시사하는 단서를 발견했습니다. 여기에 대한 수사가 진행 중인 상황입니다.
산속 외딴 오두막에서 살고 있던 일가족이 원인 모를 화재로 인해 부모는 오두막에 갇혀 불타 죽고 10살 소녀와 6살 남동생이 실종되었다는 끔찍한 이야기.
산속 외딴 오두막에서 일가족이 산채로 불타버린 잔혹한 화재가 발생했습니다. 일요일 저녁 두 구의 시신이 소각된 채 발견된 것은 엄청난 연기를 목격한 세 등산객이 119에 신고한 이후였습니다.
분명 이 또한 입장객들에게 공포심을 심어주기 위한 가짜일 뿐일 텐데도 여성은 왠지 모를 불쾌한 기시감을 느끼며 서둘러 점검을 끝마친 뒤 다음 오두막을 불러오는 순간부터 모든 것이 뒤바뀌기 시작합니다.
몇 분 후 구급대원들이 도착했을 때에도 불길은 여전히 타오르고 있었다고 합니다. 취재원에 따르면 이 오두막에는 어머니, 아버지,
다시 오두막에 들어서자 탁자 한켠에는 오두막을 작게 구현한 모형이 있었고 그걸 확인한 순간 누군가의 둔탁한 발소리가 들려오기 시작합니다. 자신 외에 누군가가 있나 싶어 실내를 둘러보지만 식탁에 앉아있던 남성의 인형만 사라져 있을 뿐 아무도 보이지 않았지만 발소리는 착실하게 여성을 향해 다가오고 있었고 그 순간 자신의 심장을 움켜쥐는 듯한 통증에 기겁한 여성은 본능적으로 보이지 않는 누군가의 발소리를 피해 오두막을 이리저리 뛰어다니기 시작하는데요.
상황이 진정된 후 오두막 모형을 관찰해보니 자신의 위치는 붉은색, 그리고 보이지 않는 누군가의 위치는 녹색으로 표시가 되어 마치 위자보드처럼 움직이고 있었고, 무엇이든 움직이면 귀신 들린 오두막으로 간주한다는 문구를 떠올리며 여성은 재빠르게 밖으로 나와 붉은 버튼을 누릅니다. 하지만 숨을 돌리는 것도 잠시, 라디오의 화재 사건을 들은 뒤부터 오두막은 점점 그녀를 향해 초자연적인 현상을 일으키기 시작했습니다. 식탁에 앉아있던 남성은 오두막을 멋대로 돌아다니는 그녀가 불쾌하다는 듯이 노려보거나, TV 속에 비춰진 소년이 그녀를 바라보자 반갑게 활짝 웃기도 하고, 사진 속 여성이 냉혹한 표정으로 그녀의 시선을 따라오거나, 심지어 오두막 바깥으로 마중을 나오기까지 했습니다. 마치 오두막에 있는 모두가 그녀를 인식했다는 걸 알리듯이 말이죠. 아무리 본인의 나이에 좋은 직장을 구하기가 어렵다곤 하지만 이 일만큼은 무리라고 생각하며 오늘의 할당량만 끝내고 회사에 관둔다고 이야기하자 마음먹으며 검사를 속행하는 도중 한 소녀가 나타나 그녀를 향해 아직 놓친 게 있다는 듯 나가선 안 된다며 문을 가로막고 서 있었고, 그와 동시에 뒤편에서 낡은 경첩 소리가 움직이는 소리가 들려와 뒤를 돌아보자 그동안 굳게 닫혀있던 문이 활짝 열려있는 게 눈에 들어왔습니다. 안쪽은 오두막 지하실로 통하는 계단이었으며 계속해서 어둠을 향해 내려가자 춥고 음습한 환경과는 어울리지 않는 아이들의 놀이 흔적이 보였으며 이윽고 구석에는 익숙한 두 밀랍 인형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마치 꾸중을 듣고 있는 듯 시선을 마주치지 못하고 고개를 떨군 채 시무룩해 보이는 소년과 그 소년을 향해 불같이 화를 내는 듯한 모습이었죠. 그 두 인형을 뒤로하고 미약한 불이 들어와 있는 화장실로 향하자 거울 앞에는 늙은 여성 본인의 모습이 아닌 아까 현관문 앞에서 보았던 소녀가 비춰지며 갑작스레 문이 닫혀버렸습니다.
밖에 뭐가 있다고 그래? 아무것도 없는데. 그래도 떠나고 싶니? 그랬다? 마음대로 하렴. 하지만 네 동생은 여기 있을 거란다. 누나가 가버렸다는 걸 알면 슬퍼하겠지. 넌 동생을 버리는 거니까.
가버려. 네 불쌍한 엄마를 버리고 가라고.
이게 도대체 어떻게 된 일일까요? 거울은 겁을 먹은 채 문을 막고 있던 존재를 소녀와 주인공으로 뒤바꾸며 번갈아 비추고 있었고, 바깥에서 소년을 혼내고 있던 여인은 자신을 향해 그레타라 부르며 바깥은 아무것도 없으며 너가 도망가도 동생은 이 오두막에 남아 널 원망할 거라며 소녀를 가스라이팅하고 있었습니다. 자신을 향해 그레타라 부르는 그 익숙한 목소리에 마침내 주인공은 무의식 저 깊은 곳에 봉인해두었던 트라우마를 떠올리기 시작합니다. 그녀가 곧 그레타였고 바깥에 있는 여인의 정체는 오래전 화재로 죽어버린 자신의 어머니였던 것이죠. 갑작스레 물밀듯이 밀려오는 오래된 기억에 극심한 두통을 느끼고 있던 그 순간 문이 열리는 소리에 재빠르게 정신을 차린 주인공 그레타. 그리곤 조심스럽게 화장실 밖으로 한 걸음 내딛자 이제는 덮어두었던 진실을 깨달아버린 그레타를 귀신들이 더욱더 노골적으로 쫓기 시작합니다. 엄마와 함께 가정폭력을 일삼았던 아버지가 따라오기도 하고 심지어 그림으로 위장하며 쫓아오는 등 갈수록 그레타를 향한 악의적인 감정을 이제는 숨길 생각조차 하지 않았죠. 그레타는 겁에 질려 당장에 내보내달라며 출구를 향해 소리치기도 하였지만 어째서인지 문은 굳게 닫혀 있었고 이 넓은 공장 안에는 자신 혼자뿐이란 걸 직감할 수 있었습니다. 결국 이곳을 떠나려면 자신의 트라우마인 오두막을 직시할 수밖에 없다는 걸 깨달은 그레타는 귀신들의 온갖 방해에도 불구하고 차근히 하루 할당 검수량을 채워가고 있었는데요. 그러던 도중 그레타는 한 오두막에서 그 순간을 마주하고 말았습니다. 자신이 오두막을 떠나기로 결심했던 그날 말이죠.
긴급신고 112입니다. 어떤 상황이시죠? 그랬구나. 하지만 부모님은 널 사랑하셔. 부모 노릇이 워낙 쉽지 않거든. 달리 내가 도울 일이 있을까? 지금 부모님과 같이 있니?
부모님의 학대를 못 이긴 동생이 어느 날 112에 몰래 전화를 걸어 도움을 청하였지만 상담원은 속 편한 소리만 하며 동생을 달랬고 설상가상으로 그 모습을 아버지에게 들킨 것이었죠. 그날 평소보다도 더욱 심하게 구타를 당한 남동생은 몇 날 며칠을 사경을 헤맸고 그 모습을 숨죽여본 그레타는 동생이 움직일 수 있을 만큼 회복되는 순간 함께 집을 떠나기로 결심하였습니다.
다 괜찮아질 거야. 하지만 엄마 아빠와 떨어져야 해.
마음속 깊이 묻어두어 스스로조차 잊고 있었던 불우했던 어린 시절을 더 이상 외면하지 않고 마주해가던 그레타는 어느새 8번째 할당량을 목전 앞에 두고 오두막에서의 마지막 기억을 떠올려냈습니다. 2층을 점검한 뒤 마지막 오두막을 나서려 계단을 내려오자 갑작스레 엄청난 불길이 실내를 뒤덮기 시작했는데요. 당황한 그레타는 서둘러 현관문을 향해 달려나가려 했지만 순간 자신이 목도한 광경에 발걸음을 뗄 수 없었습니다. 바로 화재로 인해 몸에 불이 붙어 천천히 괴로워하며 타들어가는 아버지와 매캐한 연기로 인해 천천히 질식해가는 어머니의 모습을, 바로 자신이 그렇게도 잊고 싶어했던 그날의 기억을 두 눈으로 보고 있었기 때문이죠. 실제처럼 느껴지는 뜨거운 열기에 더 이상 지체할 수 없던 그레타는 오두막을 나서려 문을 열어 젖히는 그 순간 더 큰 진실과 마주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먼 발치서 불길에 휩싸인 오두막을 공허한 눈으로 바라보는 두 아이를, 바로 어린 시절 자신과 남동생을 말이죠. 그렇습니다. 그 화재는 바로 그레타 자신이 일으킨 것이었습니다. 스스로를 위해, 그리고 남동생을 위해서라도 자신들에게 극심한 가정폭력을 일삼던 부모님과 지긋지긋한 오두막에서 벗어나려 마음먹었지만 10살이 채 되지도 않은 그레타와 남동생은 멀리 도망가기에도 역부족이었고 당장에 벗어난다 하더라도 부모님은 결국 두 남매를 찾아낼 것이 분명하였죠. 결국 그들에게서 영원히 벗어나고자 어린 나이에 스스로 존속살인이라는 끔찍한 일을 벌이게 된 것이었고 아무리 동생을 위한 일이었다고나나 마음속의 죄책감과 응어리로 남아 그레타 스스로가 가장 숨기고 싶어했던 그날의 진실이었습니다.
이윽고 모든 진실을 당당하게, 하지만 겸허하게 마주한 그레타. 드디어 마지막 8번째 선택의 기로 앞에 놓이게 되었고 차분히 패널을 바라보는데요. 그레타는 이번에도 올바른 선택을 해내었고 마지막을 축하하는 듯한 다소 김 빠지는 축포와 풍선이 하늘에서 쏟아져 내리곤 연이어 굳게 닫혀있던 집으로 되돌아가는 출구가 열렸습니다. 그동안 자신을 괴롭게 만들었던 버튼들도 더 이상 응답을 하지 않았죠. 정말 이대로 나아가면 집으로 되돌아갈 수 있을까요? 망설임도 잠시, 그레타는 밝은 빛이 쏟아지는 출구를 향해 나아갑니다. 그레타는 힘들었던 처음이자 마지막 근무를 끝내고 퇴근했습니다. 어라? 그런데 왜 창밖은 아직도 햇살이 화창한 걸까요? 그렇습니다. 그건 그녀가 퇴근이 아닌 꿈에서 깨어났기 때문이죠. 생각해보면 그 무엇 하나 말이 되지 않았습니다. 세계 최고의 공포 오두막 제작 회사라던가 애초에 검수가 필요하단 것 치곤 올바르게 검수가 되었는지 아닌지 컨베이어 벨트를 떠난 지 1초 만에 피드백이 오는 것도 말이죠. 수십 년간 자신을 괴롭혀왔던 과거의 악몽들이었지만 왠지 모르게 이번엔 꿈속에서 스스로가 컨베이어 벨트에 오두막을 실려보냈던 것처럼 모든 고민들과 응어리를 실려보낸 것만 같아 마음이 개운하기만 합니다. 그렇게 하나뿐인 혈육인 동생과 찍은 사진을 정리하며 집안을 정리하려던 그 순간, 방금 전까지 꿈속에서 지겹게 들었던 그 소름 끼치는 오두막 문이 열리는 소리가 들려오고 소리의 근원지를 향해 발걸음을 옮기자 그곳에는 끔찍했던 그 오두막으로 통하는 문이 옷장을 통해 나 있었습니다. 하지만 고민도 잠시, 크레타는 더 이상 악몽 속에 시달리던 그 소녀가 아니었습니다. 그리곤 깊은 숨을 내뱉으며 방금까지 자신이 느꼈던 그 감정을 소리내어 말해봅니다. 모든 고민들과 응어리를 실려보낸 것만 같아 마음이 개운하기만 합니다. 자, 오늘의 게임 더 캐빈 팩토리였습니다. 동생을 위해서였고 부모가 악인이었다고는 하나 스스로 오두막에 화재를 일으켜 존속살해를 한 주인공 그레타가 수십 년간 죄책감에 시달리다 어느 날 본인의 죄를 마주하면서도 그 선택에 대해서는 후회하지 않으려 한다는 다소 심리적인 원죄를 다룬 공포게임인데요. 실제로 꿈에서 깬 뒤 책장을 살펴보면 If he finds you, Being Nobody, Gone 등 번역해보면 만약 그가 널 찾는다면, 익명의 존재가 되기, 떠나다 등 수십 년 전에 있었던 과거의 일이지만 여전히 그레타가 마음속에 두려움을 채 떨쳐내지 못하고 있었단 걸 알 수 있습니다. 이러한 주인공의 설정이 호불호가 존재할 수 있겠지만 명확한 스토리 라인과 3,400원이라는 값싼 가격, 그리고 그에 걸맞지 않게 한글화 및 더빙과 분량 때문에 전부 다루지는 못했지만 상당한 베리에이션의 이상현상까지 갖춘 게임인데요. 가격이 싼 만큼 부담없이 스스로 플레이해보시면서 영상에서 다루지 못했던 다양한 이상현상들과 소소한 추가 엔딩까지 직접 확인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추가로 첫 편집인 만큼 분명 영상의 퀄리티가 다소 부족할 순 있겠지만 댓글을 통해 건강한 피드백을 해주신다면 정말 감사하겠고 다음 영상에서 최대한 반영해 볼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이상 게임 해설가 김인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